오늘도 역시 <laughs> 브이로그를 많이 찍진 못했습니다. 다 끝나고 이제 집에 들어와서 씻었는데 점점 아이들도 느는 것 같고 저도 실력이 그래도 조금이나마 느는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. 한번 이따가 밥 먹을 때 한번 잠깐, 아주 잠깐, 잠깐 켰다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 봅시다.
먹방 하는 거예요?
브이로그 올려야 돼요.
응? 왜요? 왜 올라세요? 왜 올라요?
딱 30초 찍으려고.
재생이 삼촌한테 보여주는 거예요?